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과 제 세 번째 시간 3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가 되겠습니다. 1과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 순서에는 아마 큰 의미가 있겠죠. 첫 번째 페이지를 넘어가고요. 23페이지에 1번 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참 무엇이고 참 무엇이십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밑에 보시면 나와 있겠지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라는 것이죠. 많은 이단들과 또 이상한 사람들이 주장하기는 뭐 반반이다. 50대 50, 하나님 50%고 인간으로서 50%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는 신앙 고백을 통해서 어떻게 고백하냐면 예수님께서는 참 100% 하나님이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100% 인간이셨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100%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하나님으로서 해주실 수 있는 죄사함, 그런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면 인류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그런 참 깨끗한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하고요. 참 인간이 아니시다라고 그랬으면 인간을 대표해서 인간을 위하여 죽으신다는 그것이 이제 허사로 돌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이시면서도 참 인간 100% 100% 삼위일체를 우리가 신비로서 고백하듯이 이 또한 신비로서 우리가 신앙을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많은 유대인들이 반발을 많이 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주장을 끊임없이 해오셨습니다. 밑에 말씀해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한 신앙 고백은 어떠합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이시고 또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인류, 인간의 메시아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바로 성자 예수님, 성자 하나님으로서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밑에 내용들은 쭉 읽어보시고 그 다음 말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4페이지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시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이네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후대 사람들의 평가죠. 예수님이 그러하셨더라. 예수님이 참 그러하신 분이셨다라는 것을 이제 기록한 것인데, 죄는 없으시다. 인간이 죄가 없을 수 있나요? 그것은 역시나 온전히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가능하셨고, 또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는 것은 분명히 100% 인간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맨 마지막 줄, 2번 가기 전에 바로 위에 줄을 보시면 우리의 모든 고통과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모든 목마름과 배고픔과 추위와 고통과 번뇌와 고민들을 다 경험해 보셨기 때문입니다. 아유, 자기들이 뭘 알아? 하나님이 뭘 알아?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2번 문제, 예수님은 우리의 무엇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라고 하면 될까요? 구원자 혹은 구속자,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원자라는 표현이 조금 더 아마 쉬우실 것 같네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범위 내로 한정을 하시고 세상을 마음껏 다스릴 수 있도록 인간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밑에 말씀을 보면 성경은 죄의 결과가 어떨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짧게 얘기하면 영생이지만 길게 표현하면 영원한 생명이다. 참 생명이다 라는 것이죠. 언젠가 죽게 될 생명은 진정한 의미에서 진짜 생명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만이 참 생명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그 선물이야말로 영원한 생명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앞에 부분을 보시면 죄의 삯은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망이다. 삯이 뭡니까? 일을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만큼 볼 수 있는 대가를 받는 것이 바로 삯인데, 죄를 열심히 지어요. 마귀를 위해서, 사탄을 위해서 죄를 열심히 지어가지고 받는 대가가 무엇이냐? 사망이다라는 것이죠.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죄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봐야 사망이요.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선물로서 주어진다. 여기에 하나님의 은사라고 되어 있는데, 은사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쉽게 말하면 선물입니다. 죄는 열심히 일해야 사망을 주는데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 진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쭉 넘어가서 25페이지 3번 가기 전에 위에 한 세 번째 줄 위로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생명이 있습니다. 그분에는 어떠한 것에도 이 생명이 없습니다. 만약에 사람의 그냥 이런 살아가는 한번 살고 죽는 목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생명, 그 생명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속주로 받아들여야만, 구속자로 받아들여야만 된다. 왜냐? 우리로서는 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무지, 그리고 아무런 능력도 없어요.
전적으로 무능하고 전적으로 무지합니다. 오직 하나님이시요 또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3번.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뭐 전혀 관심이 없는 분이다. 물론 하나님이시고 인간으로 오시기도 했지만 뭐 그거야 너희 사정이고 나는 잠깐 여기에 체험을 한번 해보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굉장히 아마 곤란했겠죠. 그런데 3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무엇이라고 그럽니까? 중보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중보기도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의 중보기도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누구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중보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나를 봐서 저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고 나를 봐서 저 사람을 구원해 주십시오. 나를 믿는 저 사람을 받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밑에 말씀을 보시면 유일한 중보자는 누구입니까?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왜 기독교만 그렇게 배타적이고 다 무시하고 너희만 영생이 있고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느냐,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진리는 배타적일 수밖에 없어요. 진리는 오직 하나뿐이고 또 구원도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도 마음이 아프죠. 그들이 이 길을 잘 알았으면 좋겠고 함께 갔으면 좋겠지만 다른 길로 들어섰을 때에는 그것이 잘못된 길이다. 이것만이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알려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6페이지에 초록색 줄이 두 개 가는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중보자의 역할은 죽음을 정복하고 지옥의 상속자들을 천국의 상속자로 만드는 것이었다. 따라서 중보자가 하나님만이라면 죽음을 느낄 수가 없고 중보자가 사람이기만 하다면 죽음을 정복할 수가 없다. 따라서 중보자는 인성과 신성을 완전히 결합하여서 그의 인성으로 자신의 죽음을 내어주고 그의 신성으로 죽음을 극복하셨던 것이다. 정복하셨던 것이다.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유명한 분이죠. 종교개혁에 아주 큰 역할을 감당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27페이지에 세례 시치용 문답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예수님은 하나님입니까? 사람입니까? 뭐라고 대답하시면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사람이시기도 하고, 더 정확한 대답은 100% 하나님이시고 100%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셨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런 성경 구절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이렇게 얘기하는데 선지자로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 오셨고 왕으로 오셨다. 그 뒤에 설명들을 읽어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하는 중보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이다. 그것이 중요하겠습니다. 5번 죄의 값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죄의 삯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열심히라면 사망을 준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만 그 용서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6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나의 죄 용서를 받았고 예수님의 부활에 우리가 참여함으로써 우리도 나중에 곧 부활하게 되어서 그 영원한 생명에 온전히 참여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7번 예수님의 마지막 남은 약속은 무엇입니까? 약속은 딱 하나 남았습니다. 모든 약속들은 다 이루어졌고 예언들은 이루어졌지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단 하나의 약속이 있죠. 바로 다시 오실 것이다. 다시 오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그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세례의 자리에 날아가는 것이죠. 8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다릅니까? 밑에 요한복음 25장 29절 말씀도 읽어보시고 그 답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누구신가? 인간은 누구신가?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뭐 하시는 분이요? 중보하시는 분은 어떤 분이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잠깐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사과, 교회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그 교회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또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공부 잘 하셔서 세례문답 때에도 잘 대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